2023년 5월 26일 금요일 상한가 특징주 삼성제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제약 알츠하이머 치료제 기술 확보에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삼성제약의 시가총액은 2,468억 원입니다. 다음은 네오펙트입니다. 정부 의료기관 60억 지원 소식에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네오펙트의 시가총액은 378억 원입니다. 다음은 상신전자입니다. 테슬라 페라이트 사용 기대감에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상신전자의 시가총액은 1,074억 원입니다. 다음은 CSA 코스믹입니다. 250억 원 규모 제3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 소식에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CSA 코스믹의 시가총액은 864억 원입니다. 다음은 소룩스고요. 아리바이오 피인수 기대감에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소룩스 시가총액 2,093억 원입니다. 다음은 피델릭스고요. 피델릭스 중국 마이크론 반도체 사용 중단 요청 소식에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피델릭스의 시가총액은 540억 원입니다. 이렇게 상한가 특징주 살펴보았고요. 다음은 시간외 특징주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티아이즈, 엔비디아 관련주로 부각되면서 아이티아이즈 시간에서 9.37% 상승하였습니다. 바로 전날 상한가였었는데요. 오늘 이렇게 음봉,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시간에서 재차 재부각되면서 상한가, 시간에 9.37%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은 뉴로메카입니다. 포스코 뉴로메카 열림정보 시스템 손잡고 협동 로봇 개발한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뉴로메카 8.25% 상승하였습니다. 뉴로메카의 시가총액은 3,797억 원입니다. 다음은 씨이랩이고요. 엔비디아 관련주로 부각되면서 6.63% 상승하였습니다. 씨이랩의 시가총액은 1,175억 원입니다.
씨이랩도 마찬가지로 전일 상한가 이후에 이렇게 갭상승 장대 음봉 이후에 다시 관련주로 재부각되면서 시간에서 6%대 상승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윈팩입니다. 엔비디아발 훈풍 지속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또 폭등하면서 반도체 관련주 상승 흐름을 이어갔는데요. 윈팩 그로 인해 4.01% 상승하였습니다. 윈팩의 시가총액은 1,025억 원입니다. 다음은 아비코전자입니다. AI 시장 확대에 따른 DDR5 수요 급증 속에 DDR5용 metal power inductor 개발 사실이 부각되면서 2.88% 상승하였습니다. 아비코전자의 시가총액은 2,120억 원입니다. 다음은 성호전자고요. 성호전자 주가 상승, 현대 LG 배터리 동맹 영향 기사로 성호전자 2.78% 상승하였습니다. 성호전자의 시가총액 922억 원입니다. 다음은 엑시콘입니다. 엔비디아발 훈풍 지속되고 필라델피아 지수 폭등하면서 관련주가 상승하였는데 엑시콘 2.66% 상승하였습니다. 엑시콘의 시가총액은 1141억 원입니다. 다음은 DA 테크놀로지고요. 증권 발행 결과 공시가 있었는데요. 제3자 배정 유상증자 관련해서 증권 발행 결과 공시 2.27% 상승. DA 테크놀로지 2.36%네요. 2.36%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은 DA 테크놀로지, 예, 잘못 보여드렸네요. DA 테크놀로지 2.27%가 맞습니다. 다음은 코스맥스 NBT 1.89% 상승하였습니다. 호주법인 고성장 전망 및 국내법인 수익성 개선 기대감으로 1.89% 상승하였습니다. 코스맥스 NBT의 시가총액은 1,089억 원입니다. 다음은 AT큐브고요. 1.52% 상승하였는데요. 예, 6월 ASCO 초록 공개 임상 일상서 얻은 추가 데이터 발표 관련된 기사 내용이죠. 예, 1.52% 상승하였습니다. ST큐브의 시가총액은 8,543억 원입니다. 예.
이제 5월달도 며칠 거래일이 남지 않았는데요. 5월달 29일은 부처님 오실 날 관련해서 휴일이고요. 30일, 31일, 30일 이렇게 양 이틀 남았는데 5월 한 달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연휴 잘 보내십시오. 여기까지 kokstoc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